거듭제곱근의 성질 몇 가지 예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어, 학생분들이 그 동영상을 보는 데 있어서 뭐 용량 제한 때문에 조금 어려움이 있을까봐 좀 용량을 줄이다 보니까 글자가 참 잘 안 보일 때가 있어요. 어, 그거는 선생님이 이제 군데군데 고쳐가면서 이렇게 할 테니까 아, 여러분들은 좀 가급적 큰 화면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요것 때문에 그래요. 아이고. 자, 여기 지금 숫자가 잘 안 보이는데 요게 다섯 제곱근입니다. 자, 다섯 제곱근의 이제 요런 형태의 문제예요. 자, 이건 이제 문제를 풀 때 여러분들이 거듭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하려고 하면 그 잘 안 돼요. 어떨 때는. 그래서 그럴 때는 그냥 여러분이 지수로 이걸 한번 간단하게 바꿔보세요. 자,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고요. 그 전체의 오분의 일 승이고요. 그죠? 오분의 일 승이고요. 다시 그 전체의 다섯 제곱이에요. 자, 그러면 이걸 그냥 몽땅 곱해버리면 되잖아요. 그죠? 자, 근데 이때 주의해야 될 게 있죠? 자, 주의. 그죠? 거듭제곱근의 성질을 사, 아, 사용할 때는 반드시 밑이, 음, 밑이 영보다 커야 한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죠? 자, 여기 지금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 있는데 사실 마이너스 사의 제곱하고 이 지수하고 이 위에 것들을 몽땅 곱하는 지수 법칙을 만족하려면 이건 양수여야 돼요. 근데 지금 마이너스 사가 음수기 때문에 이걸 양수로 바꿔줍니다. 자, 어떻게 바꾸느냐? 뭐 쉽죠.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사실 사의 제곱하고 똑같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대로 바꿔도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그거의 오분의 일 승의 전체의 어, 오, 오, 다섯 제곱이니까요. 그죠? 음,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럼 지수 법칙에 따라 사의 얼마예요? 어, 오분의 이에 곱하기 오가 되니까 자, 오, 오 지워져서 사의 제곱 즉 십육이다. 이렇게 계산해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도 한번 해볼게요. 자, 사에 자, 숫자 잘 안 보이면 그냥 따라오세요. 삼분의 일 승으로 바꾸고요. 십육에 삼분의 일 승으로 바꿔볼게요. 자, 여기 지수끼리 서로 같을 때는 묶어낼 수 있으니까 사 곱하기 십육에 전체의 삼분의 일 승으로 바꿀 수 있고요. 자, 사는 이의 제곱이고요. 십육은 이의 네 제곱이에요. 그죠? 자, 이런 식의 모양이고요. 자, 지수끼리 더할 수 있죠? 자, 이의 여섯 제곱에 전체의 삼분의 일 승이고요. 이는 양수기 때문에 지수 법칙에 따라 곱해도 됩니다. 그러면 이의 삼분의 육 승이 되니까 이의 제곱이 돼요. 음, 값은 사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한번 잠깐 바꾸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굳이 거듭제곱근의 성질을 어, 집착하지 마시고요. 간단간단하게 바꿔서 풀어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자, 오백십이에 전체에, 자, 숫자 안 보이는데 둘 다 삼입니다. 그래서 세제곱, 어, 세제곱근 오백십이니까 삼분의 일 승이고요. 그 전체에 다시 삼분의 일 승이에요. 자, 이건 양수기 때문에 오백십이에 곱이 되니까 구분의 일이 됩니다. 자, 근데 오백십이가 이의 아홉 제곱이에요.
그죠? 자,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지수 법칙에 따라 이 값은 이가 되는 거예요. 자, 칠백이십구. 자, 칠백이십구에 이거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자, 거듭, 제곱근이죠? 어, 제곱근이니까 이분의 일승입니다. 자, 요 거듭 제곱근은 원래 여기 이가 있는 건데요. 대부분 생략해서 쓰는 거예요. 자, 그거의 전체의 삼분의 일승이 되고요. 자, 곱하기 이백오십육, 이백오십육의 제곱근의 제곱근. 그러니까 양쪽 다 자, 이분의 일승이 이렇게 올라가겠죠. 자, 칠백이십구라고 하는 것은, 자, 팔십일에다가 삼을 곱했을 때, 음, 팔십일에다가 구를 곱했을 때 나오는 거예요. 그죠? 음, 일, 구는 구, 구, 팔, 칠십이. 그죠? 그러니까 팔십일은 삼의 네 제곱이고, 구가 삼의 제곱이니까 이것은 삼의 여섯 제곱이 돼요. 자, 그 다음에 지수법칙에 따라 곱이 되니까 육분의 일승이 되네요. 그죠? 음, 그 다음에 이백오십육은 이의 몇 제곱이죠? 이의 여덟 제곱이죠. 그거의 전체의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곱해지니까 사분의 일 제곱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삼이 되고요. 이것은 이의 제곱이 되니까 사가 돼요. 전체는 십이가 된다. 이렇게 계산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자, 여기 잘 안 보이죠? 여기 네 제곱근, 세 제곱근, 요거 세제곱근이에요. 자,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지수로 바꾸겠습니다. 팔십일의 삼분의 일승. 밑에 팔십일이고요. 그 전체의 사분의 일승. 그 다음에 플러스, 그 다음에 팔십일의 이분의 일승과 분모의 팔십일의 삼분의 일승, 그 전체의 이분의 일승 이렇게 생긴 거예요. 자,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지수법칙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쉽게 해결해 나갈 수 있는데요. 우리 지수법칙 중에 a의 m승을 a의 n승으로 나누게 되면 요것을 지수끼리 빼주는 것과 같다라는 요런 이제 지수법칙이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요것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적용하면 지금 여기가 이제 팔십일이고요. 여긴 일 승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 삼분의 일에서 일 승을 뺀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런데 이게 또 음수가 나와요. 그죠? 음, 그리고 여긴 또 분수끼리 좀 어, 뺄셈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고요. 그러니까 좀 귀찮으니까 그냥 일단 이렇게 이렇게 곱하는 방식으로 해서 먼저 계산을 시작을 할게요. 자, 그러면 정리해보면 이렇게 되겠네요. 팔십일의 몇 제곱이죠? 이게 십이분의 일이 되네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팔십일의 사분의 일이 돼요. 자, 플러스, 자, 이쪽은 팔십일의 육분의 일이 되고요. 여기는 팔십일의 사분의 일이 됩니다. 자, 근데 팔십일이라는 수가 팔십일이라는 수가 구구 팔십일이니까 삼의 네 제곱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 전체에다가 사분의 일 제곱씩 씌우게 되면 아, 그 결과는 삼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어, 팔십일의 사분의 일 제곱은 삼이 됩니다. 그래서 요수와 요수는 둘 다 삼이에요. 자, 다시 한번 써보면 여기는 이제 삼이 됐고요. 플러스 여기도 일단 삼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팔십일이 삼의 네 제곱이라 그랬으니까 삼의 네 제곱에 십이분의 일이니까 얼마가 돼요? 삼에 곱하면 십이분의 사가 되고요. 지워지면 삼분의 일이 되니까 삼의 삼분의 일 제곱이 돼요. 삼의 삼분의 일 제곱이 되죠. 자, 그 다음에 분모 같은 경우도 삼의 네 제곱의 전체의 육분의 일이 되니까 삼의 얼마가 돼요? 어, 육분의 사가 되네요. 그죠? 그러니까 삼의 얼마? 삼분의 이 제곱이 됩니다. 자, 삼의 삼분의 이 제곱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마무리만 해주시면 되는데, 자, 아까 여기서 얘기했죠? 자, 지수끼리는 서로 뺄셈이 된다 그랬으니까 삼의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고요. 여기는 삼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 제곱이 돼요. 자, 계산해보면 이것은 삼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삼의 삼분의 일 제곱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지수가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가 나왔는데요. 자, 지수가 마이너스가 되면, 아, 역수로 뒤집어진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세요. 역으로 뒤집어진다. 위아래가 분자 형태로, 분자로 이렇게 뒤집어지는 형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자, 다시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삼의 삼분의 이 제곱 분의 일이 됩니다. 이렇게 마이너스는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플러스 삼의 삼분의 일 승 모양이에요. 어, 근데 뭐 이렇게 정리가 쉽지 않네요. 그죠? 자, 여기까지는 왔는데요. 음, 이거를 다르게 풀어도 항상 이 자리까지 옵니다. 이 자리까지 와요. 한 요 정도까지는 다 똑같이 올 거예요. 근데 정리하는 과정에서 좀 어렵네요. 자, 요거를 좀 정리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 음, 요게 지금 분모가 좀 복잡하니까 분모를 좀 정리하기 위해서, 자, 위아래다가 요 분수 위아래다가 적당한 수를 곱해줄게요. 자, 지금 삼의 삼분의 이 승이 있는데요. 자, 여기다가 삼의 삼분의 일 승을 곱해주게 되면 이것이 삼의 지수끼리 덧셈이 되니까, 아, 삼분의 이에 삼분의 일을 더하니까 삼분의 삼이 돼서 일이 돼요. 그죠? 그래서 요게 분모가 삼으로 변할 거예요. 그래서 요 위아래다가 삼의 삼분의 일 승을 곱해줄 겁니다. 삼의 삼분의 일 승을 위아래다 곱해줄 거예요. 어, 이것도 이제 뭐 우리 제곱근에서 유리화했던 거랑 똑같아요. 근데 세제곱근이라서 이제 조금 달라 보일 뿐이죠. 자, 그러면 일단 분모는 삼이 되고요. 분자는 삼의 삼분의 일 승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삼의 삼분의 일 승인데 여기도 음, 통분할게요. 분모가 일이라 생각하고요. 위아래다가 똑같이 삼십 곱하겠습니다. 위아래다가 똑같이 삼십 곱해줄게요. 그러면 여기는 분모가 삼이 되고 여기는 삼의 삼분의 사 승이 됩니다. 그죠? 여기가 삼의 일 승이 삼분의 삼 승이니까요. 지수끼리 더해서. 그래서 통분해 보면 이것이 삼분의 삼의 삼분의 일로 이렇게 묶어보시면 여기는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삼의 뭐 삼분의 일 승 형태의 모습이 나와요. 그래서 뭐 더 이상, 아, 삼, 삼의, 야, 삼, 삼이네요. 그죠? 이렇게 곱했을 때 여기가 일이니까 삼분의 사가 되겠죠.
그래서 뭐 더 이상 정리가 안 되는 형태네요. 그러니까 삼분의 사가 되고요. 곱하기 삼의 삼분의 일 승입니다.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삼분의 사에 곱하기 세제곱근 삼이다. 이렇게 해서 답을 낼 수 있는데요. 어, 이 뒤에 이 유리화하는 과정이 너무 어렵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 뒤에 있는 유리화하는 과정이 어려우니까 음, 이 풀이는 사실 여기서, 어, 여기서 요 단계에서 어, 바로 그냥 위아래를 요거, 요 부분을 통분하는 방식으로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자, 아까 우리 여기서 통분하는 거 봤죠? 분모가 삼의 삼분의 이승일 때 삼의 삼분의 일승을 곱하면 이게 삼으로 변하잖아요. 그죠? 삼분의 삼이 되면서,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그대로 삼의 삼분의 일승을 위아래다 곱해서 삼의 삼분의 일승을 위아래다 곱해서 정리해보면 분모는 이제 삼이 됐으니까 통분이 되고요. 이쪽이 삼의 삼분의 일승이 되고요. 플러스 삼 곱하기 삼의 삼분의 일승이 돼요. 그죠? 그러니까 분모 삼의 삼의 삼분의 일승을 앞으로 묶어냈다 치면 여기 일이고 여기 삼이니까 사가 되겠죠. 그래서 똑같은 답이 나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뒷부분으로 넘어가면 조금 계산이 복잡해지니까 요 정도 선에서 답을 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이렇게 뒤쪽으로 넘어가서 만약에 한다고 해도 어, 지수법칙에 여러분이 조금 더 익숙해지시면 어차피 우리 요 뒷단원에서 다 해야 돼요. 이런 연산들을 다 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뒤에 가서 좀 익숙해지면 뭐 여기서 이쪽으로 안 가고 이렇게 돌아가도 어차피 답은 똑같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자, 연습만이 살 길입니다. 그죠? 아, 굉장히 많은 연습을 필요로 해요. 어, 사실 뭐 이 지수라는 단원 자체가 그 앞에서 했던 그 우리 중학교 때 일 학년 때죠. 중일 때 배웠던 그 지수 법칙을 이제 확장시킨 형태로 지수가 유리수 또는 뭐 정수 포함해서 유리수 또는 이제 나중에 실수 범위까지도 이제 확대하게 되는데, 에, 그랬을 때 이 지수 연산에 대한 부분은 아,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계산을 굉장히 많이 여러분이 연습을 해보셔야 실수 없이 계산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아, 정말, 정말 좀 많은 문제를 풀어보셔야 되는 단원이에요. 아, 로그는 더 심하고요, 사실은. 자, 그렇습니다. 자, 요거 한 문제만 더 해볼게요. 자, 여기서 x가 영보다 크다라고 줬던 것은 이제 거듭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하겠다는 건데, 자, 지수 법칙으로 바꾸려고 해도 마찬가지로 중요한 성질이에요. 그죠? 자, 한번 다시 써볼게요. 여기 어, 숫자가 잘 안 보이네. 자, 여기 네 제곱근, 세제곱근, 세제곱근, 네제곱근, 세제곱근, 네제곱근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자, 숫자가 잘 안 보이네요. 그죠? 좀 여기다 고쳐볼까요? 여기 네 제곱근, 여기도 네 제곱근, 여기도 네 제곱근입니다.
아, 선생님이 수학 강의하면서 학생들 고일 때 제일 먼저 해주는 말이 아, 줄친 연습장에다 수학을 하지 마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자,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아, 여러분이 이제 숫자, 이게 이제 수학에서 우리 고등학교 수학에서 사용하는 어떤 기호들 자체가요, 아, 작게 그리면 실수할 수 있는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뭐 예를 들면 로그 같은 경우도 이렇게 엘오지를 이렇게 쓰게 되는데 이게 한 줄 안에 쓰다 보면 엘오지를 여러분이 뭐 이렇게 쓰고요. 어, 여기 밑이 있고 여기 진수가 있게 되는데 밑하고 진수를 막 이렇게 씁니다. 아, 그럼 나중에 연산을 막 하시다 보면 이 A와 X가 위치가 좀 헷갈리게 돼요. 그죠? 근데 이제 이게 심해지면요, 이 로그가 뭐 어떨 때는 사 층 석탑도 쌓게 됩니다. 여기다 이게 제곱이 붙고요. 이건 뭐 삼분의 일 승이 붙거나 이런 식으로 사 층 석탑, 오 층 석탑도 쌓게 돼요. 근데 여기다가 제곱 쓰고 여기다 삼분의 일 쓰고 연산하다 보면 실수할 가능성이 그만큼 높아지죠. 그래서 가급적 기호를 크게 써라. 그지? 연습할 때. 그렇기 때문에 줄친 연습장보다는 줄을 안 친 연습장이 좀 더 좋습니다. 좀 낭비가 심하다고 하더라도 좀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좀 고쳐보시는 게 좋아요. 아, 자, 사설이었고요. 자, 요거 지수로 바꿔서 마무리 지어볼게요. 자, 요 위에서부터 x의 삼분의 일 승, 분모는 x의 이분의 일 승. 자, 전체의 사분의 일 승입니다. 그죠? 곱하기. 자, 요 위에 거요. x의 이분의 일 승, 밑에 거 x의 사분의 일 승. 전체의 삼분의 일 승이고요. 곱하기. 자, 위에 거 x의 사분의 일 승, 밑에 거 x의 삼분의 일 승. 전체의 제곱근 이분의 일 승입니다. 자, x는 양수라 그랬으니까 지수법칙 마구마구 여러분이 사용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곱하기 시작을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곱해줍니다. 자, 곱해서 다시 한번 써본다면은, 자, 분자는 x의 십이분의 일 제곱, 분모는 x의 팔분의 일 제곱 곱하기. 자, 이쪽은 x의 육분의 일 제곱, 이쪽은 x의 십이분의 일 제곱, 그죠? 그 다음에 이쪽 x의 팔분의 일 제곱, 여기 x의 육분의 일 제곱 돼요. 자, 어떻게 돼요? x 육분의 일 제곱 지워지고요. 십이분의 일 제곱도 지워지고요. 팔분의 일 제곱도 지워지고. 그래서 답은 얼마다? 답은 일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거듭제곱근의 성질을 지수로 바꿔서 풀고 있어요. 거듭제곱근의 성질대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는 하는 방법도 있지만 어, 어차피 뒤에서 우리가 지수 법칙을 마음껏 다뤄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런 식으로 지수로 바꿔 푸는 방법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 방법으로 조금 어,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